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북대학교 의과대학 재활의학과 이양수 교수입니다. 지난 이십 년 동안 보행이 어려운 분들이 보다 잘 걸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연구해 오고 있습니다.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근력이 점점 약해집니다. 다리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리에 힘이 빠지면 걷는 것도 어려워지지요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근력을 지키고 향상시킬 수 있을까요? 오늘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근력 강화 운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발 뒤꿈치 들기입니다. 먼저 양발을 편안하게 벌린 후 양손으로 벽을 짚고 섭니다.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. 다시 천천히 내려옵니다. 이 과정을 십 회 반복합니다. 이 운동에 익숙해지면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응용 방법입니다. 양발을 편안하게 벌리고 양손으로 벽을 짚고 섭니다. 그리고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조금 더 많이 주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. 다시 천천히 내려옵니다. 그 다음에는 왼쪽 다리에 체중을 조금 더 많이 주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. 다시 천천히 내려옵니다. 이렇게 좌우로 번갈아 가며 각각 십 회 실시합니다. 두 번째 응용 방법입니다. 먼저 양손으로 벽을 짚고 오른쪽 다리로만 섭니다. 그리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. 다시 천천히 내려옵니다. 오른쪽 먼저 십 회 실시합니다. 그 다음엔 양손으로 벽을 짚고 왼쪽 다리로만 섭니다. 마찬가지로 발 뒤꿈치를 천천히 최대한 들어 올립니다. 십 회 실시합니다.
두 번째 운동은 의자에서 앉았다가 일어서기입니다. 먼저 적당한 높이의 의자를 벽 앞에 두고 앉습니다. 양손으로 벽을 짚고 양발 간격은 어깨 너비 정도가 되게 합니다. 그 상태에서 천천히 일어섭니다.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이 과정을 십 회 반복합니다. 이 운동에 적응이 되면 다음과 같이 응용할 수 있습니다. 적당한 높이의 의자를 벽 앞에 두고 앉습니다. 양손으로 벽을 짚고 양발 간격은 어깨 너비 정도가 되게 합니다. 기본 동작에서 양발에 비슷한 무게를 실었던 것과 다르게 오른쪽 다리에 힘을 조금 더 주고 천천히 일어납니다. 그리고 다음에는 왼쪽 다리에 힘을 조금 더 주고 천천히 일어납니다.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오른쪽 다리, 왼쪽 다리 교대로 각각 십 회 반복합니다. 지금까지 건강 백 세를 위한 근력 강화 운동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집에서 간편하게 따라할 수 있는 이 영상을 각자의 컨디션과 체력에 맞게 따라하시어 시니어 라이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유지되시길 바랍니다.